성공한 사람들을 다 무시했어요. 저거는 저 사람이니까 된 거지. 그게 엄청난 포인트라는 거예요, 원래는. 그게 안 되면 그 다음 단계 못 가. 보통 사람들을 위한 어떤 반란?
기득권이 되었음에도
네, 다 이거 봐요. 그러니까 결국 언더독으로 다시 내려왔잖아요. 사람이 뭔가를 시작할 때 가장 생각이 빨리 닿는 부분이 뭘까? 뭐 운동 나갈 때. 오늘은 추우니까 하기 싫어. 나 어제 술 많이 먹었으니까 하기 싫어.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고 처음에 생각을 해. 아, 나 왜 이딴 생각이 내 머릿속에 들지?
의지력이 없어. 이렇게.
그게 저였거든요. 저는 그러면서 이제 안 했었어요. 근데 어떤 성과를 만들기 시작한 시점에 내가 바뀌었던 포인트들이 일기장 같은 데 남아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천천히 이제 반추해 보다 보니까 한국경제TV에서 어떤 기자를 하는데 월급이 적어. 그런데도 월급이 적은 거에 불만을 갖지 않고 자기의 성과를 끌어올리는 친구들이 있다. 근데 그 친구들이 있는 이유는 걔가 금수저기 때문이야. 집에 재산이 많고 이러면 언론사 타이틀 갖고 있는 거 좋지. 그렇지만 내 상황에서 이걸 하고 있다는 거는 사치야.
사실 일정 부분도 어느 정도 사실이니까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낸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출신임에도 그 성과를 이뤄낸 사람들이 있어요. 아, 나는 학벌이 적으니까 스타트업은 버려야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타트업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제가 뭐라고 명명했냐면 돌연변이라고 했어요. 당연히 그냥 거길로 가서 접는 게 맞는데 안 접은 사람들이 있어. 그럼 그 돌연변이의 생각의 출발점이 그 핑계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방향이 없어. 근데 머릿속에 딱 떠오른 핑계 있잖아요. 그게 첫 발자국이 된다고.
아, 예를 들면 내가 키가 작고 못생겼어. 그래서 아, 나 키가 작고 못생겼으니까 예쁜 여자 못 만날 거야. 근데 키 작고 못생겼는데 예쁜 여자 만나는 사람을 찾으라는 거죠.
그죠? 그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를 찾아보잖아.
그 사람이 뭘 했는지.
그게 엄청난 방법론인 거예요. 내가 가야 될 길이 그냥 딱 보이는 거예요. 그 핑계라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은 나에 대한 상황 인지거든요. 내 상황을 명확하게 인지를 했기 때문에 내가 그 핑계를 댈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키가 작고 못생겼어 라고 표현을 했지만 저는 외모지상주의자는 아닙니다. 근데 외모지상주의자처럼 표현을 해보자면 <laughs> 아니. 키가 작고 못생겼어 라는 걸 내가 스스로 인정을 한 거잖아. 그 핑계를 내가 댄다는 게 그게 엄청난 포인트라는 거예요, 원래는. 그게 안 되면 그 다음 단계 못 가. 핑계가 없으면 다음 단계 못 가요. 나 키 작고 못생긴 거 인지 안 됐어. 근데 예쁜 여자 만나야지라고 하면 문제가 뭔지 몰라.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막 계속 이러는 거야. 근데 나 핑계 알아. 그건 내가 그렇기 때문이야.
그걸 역이용하는군요.
그게 출발점이 된다. 그게 돌연변이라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보통 핑계 대지 마, 탓하지 마 이러는데 사실 그 핑계 때문에 나를 알게 되는 거죠. 아, 내가 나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 핑계가 없다는 게 이상한 거예요. 핑계가 당연한 거야. 근데 돌연변이는 이상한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런 애들 보면 깎아내리고 싶어, 내 마음에.
왜냐면 그게 시기심과 질투를 건드리는 포인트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그걸 버려야 돼요. 그게 제 사고방식이 바뀌게 된 첫 번째 포인트였어요. 그 사람과 나를 놔. 그다음에 쪼개. 쪼갠 다음에
그 차이점을 좁혀나가는 거죠, 그 사람과.
그 과정에서 중요한 건 운이랑 실력이랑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확률 세계랑 어떤 실력을 쌓는 세계랑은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그런 거래요. 양궁 실력을 올려. 아주 초고수의 영역에 가면 어렵겠지만 수상을 할 수 있는 권역에 들어가는 것까지는 내가 훈련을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해야 되는 건 수많은 대회에 참가하는 거예요. 오리지널스라는 책에 보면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작곡가 셋이 나와요. 베토벤, 바흐, 모차르트였나? 그럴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특징이 엄청난 수의 작곡을 했다는 거예요.
네.
예. 양궁의 실력을 올리잖아요. 참가 신청서를 내는 거는 어떤 실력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
네네.
근데 우리는 참가 신청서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너무 학습을 한다는 거지. 그건 그냥 확률이에요.
그 실력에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고 운에는 양을 투자해야 된다는 거죠.
네네. 네. 그럼 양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면 한 번 사건당 단가를 낮춰야 되고.
아, 내가 시도할 때 쓰는 단가를 아까 돌연변이 찾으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 돌연변이를 찾아서 나랑 옆에 두고 무슨 차이점이 있나 다 쪼개보라고 했잖아요.
네.
그 차이점을 좁혀나갔는데 사람들이 운의 영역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운과 실력 구분 지어야 되는데 운의 영역까지 내가 채우려고 하다 보면 말리는 거죠.
네. 채울 수가 없어요. 시간만 날리는 거야, 그거는.
그래서 어떻게 운과 실력을 구분 지으셨어요?
이거는 운과 실력의 성공방정식이라는 마이크 모브신의 책에 나와 있어요.
네.
거기 보면 내가 억지로 패배할 수 있는 그거는 운이 아니라 실력이라는 거야. 호야랑 주사위 던지기를 내가 져주고 싶어. 근데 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야.
확률 게임이니까.
그거는 확률이야. 동전 던지기 마찬가지야.
네.
근데 팔씨름은 어떨까요? 내가 마음먹으면 져줄 수 있어. 그럼 이거는 실력이에요, 운이에요?
아, 그러네. 실력이죠.
실력이지. 유튜브는 다 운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내가 그냥 생각해보는 거야. 유튜브 망하게 하는 방법은 뭘까? 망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 그거는 실력을 키울 수 있는 면이 존재한다는 거야. 그거를 생각하지 않으면 저건 다 운이야 라고 얘기하기가 쉬워요. 왜냐면 운의 영역은 다 섞여 있거든. 발라지지 않고 다 섞여 있어요. 예를 들어 썸네일에 내가 내용과 아예 관계없는 자두야, 제목이 자두야예요.
네.
그 조회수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망하는 길을 내가 알고 있으면 실력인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것이 완전히 운이라면 그렇게 하더라도 히트해야지.
그렇죠.
그래서 운과 실력의 영역을 구별짓는 게 생각보다 쉬워요.
그럼 그 다음은 뭔가요?
그 다음에 실력의 영역에서는 훈련을 해야 돼요. 저는 두 가지 요소로 구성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퀄리티. 그러니까 동일 퀄리티라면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동일 시간이라면 퀄리티를 올리는 선택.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어요. 운동도 그렇더라고요. 속도를 올리는 게 있고 똑같은 동작을 하는데 아니면 어떤 강도를 올리거나 퀄리티를 올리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똑같은 클릭률이 나오는 썸네일을 만드는 시간을 단축하는 거. 근데 보통 사람들은 시간 측정을 안 해요.
이제 이해됐다. 그거 최대한 단축해서 최대한 많이 올리라는 거죠.
근데 시간을 단축하려면 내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알아야 돼요. 전 직원들한테 저희가 훈련을 시키는 게 뭐냐면 이것을 하는데 몇 초가 걸리는지를 계산을 하게 해요. 시간이라는 요소가 모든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거니까 시간을 줄이는데 퀄리티가 유지하게 되는 거는 엄청난 훈련이라는 거예요. 그 훈련을 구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실력 영역에서는 퀄리티 올리는 연습을 구성을 하던지 동일 시간을 투입했을 때 그렇게 해야지만이 성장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고 레벨은 못 가더라도 슈퍼 노멀은 된다.
그 슈퍼노멀이 된다는 거예요.
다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분야에든. 예를 들면 운동 분야예요. 내가 타고나게 마르게 태어났어. 그러면 원래 좋게 태어난 사람 따라갈 게 아니라 나처럼 말랐었는데 몸이 엄청 좋아진 사람의 방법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게 돌연변이니까. 어떤 사람이 인스타그램에 그림에다 그려서 올렸는데 잘 터져. 그러면 그 실력을 채우는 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업로드 게시물이 1400개야. 최초 업로드일부터 1400개 하려면 하루 몇 개 페이스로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사람보다 더 터지려면은 생산량 늘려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내가 투입하는 작업 시간이랑 비교해가지고 해볼 수 있잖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 그 사람만큼 못 가더라도 슈퍼노멀은 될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확률의 영역, 그 실력의 영역을 그렇게 훈련 구성을 하고, 우리가 만약에 자원을 투입한다면 실력의 영역에다 투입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경력직이 급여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경력직을 실력의 영역에서 뽑아야 된다.
네네.
확률의 영역에서 신입사원으로 채우고. 그런 건데 우리가 마찬가지죠. 확률 영역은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하면. 업로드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 할 필요 있어요? 단순 업무지만 양을 늘려야 되는 일들. 그런 게 확률의 영역이거든요. 그런 확률의 영역에 대해서는 한 사건당 단가를 낮춰야 돼.
최대한 여러 번 시도하는 거고.
네. 엄청나게 많은 양이 돼야 돼요.
1단계 돌연변이를 찾아라.
네.
운과 실력을 구별하라. 그래서 실력계는 훈련으로 채우고
만약에 투입한다면 실력에다 써야 돼.
운의 영역에 있어든 모든 리소스를 최소한으로 만들고 빈도를 늘려라.
네. 빈도를 늘린다는 건 그냥 무슨 말이냐면 실력으로 수렴시킨다는 얘기예요. 고빈도가 될수록 그 실력에 합당한 사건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어요. 실력이 아주 훌륭한 언더그라운드 래퍼인데 쇼미더머니를 안 나가는 선택할 필요 없다는 거지. 빈도가 많아야 돼. 무대에 비춰질 빈도가 늘어나야지 이 사람이 빵 터질 확률이 올라가게 되니까.
성공할. 그러네요.
예.
결국은 많이 시도해봐야 되는 거고.
예. 우리가 확률 영역과 실력 영역을 알잖아요. 실력 영역에 학습하는 프로세스라는 게 생겨.
아, 시스템을 만들라는 거군요.
예. 예. 이거에 대한 평타가 이 정도 수준이 되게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변호사분들을 만났어요.
네.
자기는 아주 평범하다는 거야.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보니까 그 변호사 세계에서는 그 눈높이로 사는 게 그게 평범한 거야. 변호사들이 생각하는 평범함이 있고, 그냥 게임하면서 사는 20대 우리 사촌 동생이 생각하는 평범함이 있어. 근데 둘 다 평범해. 자기 평범하다 생각해.
네.
근데 그 기준대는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딱 발생시키잖아요. 그러면 그 레벨에서 평타를 만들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영상 보고 이것만 보고 어떻게 이걸 다 이해하겠어요.
네.
저는 여기서 돌연변이를 찾아라만 깨우쳐도 진짜 많이 얻어갈 것 같아요. 더 그 단계부터 못 넘어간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는 제가 그냥 한마디로 좀 정의를 하자면 멘토가 없는 사람들을 위한 배우는 방식이에요. 저는 멘토가 없었어요. 왜냐면 성격이 안 좋아서 멘토로 받아들이질 않았어. 성공한 사람들을 다 무시했어요. 저거는 저 사람이니까 된 거지. 자기 합리화의 화신, 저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용이에요. 아마 자기계발서 많이 읽은 분들은 이거 다 아는 내용일 거야. 근데 그렇게 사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인간 본능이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고통스러워요, 그렇게 사는 거. 그래서 나도 누가 정리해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내가 정리를 한 거고, 그거를 공개를 한 거예요.
자기계발서 무시하던 사람들.
을 위한 가이드. 예. 그래서 저는 저의 사명을 곰곰이 생각해봤거든요. 이렇게 된 김에 보통 사람들을 위한 어떤 반란? 약간 옛날에 태어났으면 반란군 했을 것 같아. 그게 좋아요. 뭔가 그런 거, 그거가 잘 되는 거.
언더독의 반란.
난 그런 게 너무 좋아.
기득권이 되었음에도.
네, 다 이거 봐요. 그러니까 결국 언더독으로 다시 내려왔잖아요. 한번 또, 예.
다시 올라간다.
아, 근데 다시 또 가는 과정이 얼마나 재밌어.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인생 재밌는 것 같아.
제가 손절은 안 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지금 망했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한 권만 사주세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배상액만 지금 10억이 넘어갑니다.
이거 100만 권 팔아야 돼요.
한 권만 사주시기 바랍니다. 100만 권까지 아닙니다.
오늘 여기까지?
네.